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름주식TV고요. 자, 오늘 지금 주가가 여러분들 지수가 엄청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신성델타테크는 어때요? 지수 대비 하락폭이 거의 없어요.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지금 얘는 변동성이 없거든요. 보통 변동성이 없을 때에는 보통 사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사는 사람이 없고 파는 사람만 있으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떨어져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근데 더 이상 파는 사람이 없을 때, 파는 사람이 없을 때 no sell이죠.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 웃겨보려고 해본 거예요. 또 한 분이라도 여기서 빵 터졌다. 예, 그분은 내일 로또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예, 파는 사람이 없으면 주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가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가잖아요. 자, 지금도 보면 어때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자, 제가 밑줄 그었는데, 자, 이 금메달 어디에요? 여기죠. 은메달 어디에요? 동메달 여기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제일 높고 그 다음이잖아요. 여기가 제일 낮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깨진 않았다는. 지금 그리고 이평선이 약간 이탈되었는데 여기는 이탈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이 LG 신성 델타테크 또 이게 뭐 잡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일단 시가총액이 1조 5천억이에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주주현황이 나와요. 너 하나만을 위해 구본승 말고 구본상 구씨거든요. 여기 보면 다 구씨죠. LG가 구씨 계열이잖아요. 사촌뻘이 여기 사촌 기업입니다. 여기 구본상 회장이 대표가 사촌이에요. LG 사촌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납품하는 그 가전 부품은 전부 어디로 가요? LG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요. 예, 걱정하지도 말고, 예, 울지도 마시고 괜찮습니다. 이거 진짜 올라가요, 여러분들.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이거 뭐 저는 MBTI가 약간 T예요, T. ENTP거든요. 그래가지고 T라서 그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여러분들 뭐 그 감수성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 공감 능력도 없고요. 근데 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올라갑니다. 예. 빈말이 드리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보시면은 제 채널 오래 보신 분들은 더불화살표 있죠. 그리고 나서 떴잖아요. 그쵸? 여기 더불화살표 뜨고 나서 떴잖아요. 더불화살표 나오고 나서 떴잖아요. 지금 더불화살표 나왔잖아요. 이제 뜬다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떠요, 여러분들. 가짜가 아니라요. 진짜 이륙한다니까요. 날라갑니다. 예. 신성 델타테크 날라갑니다. 예. 시장이 떨어져도 신성 델타테크는 올라갑니다. 예. 시장이 떨어지면 사실 다른 종목들이 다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기관들은 이제 뭐하냐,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요. 신성 델타테크 그동안 조정 많이 받았네?
얘로 한번 뛰어봐야겠네. 이게 된단 말이에요. 이 더블 화살표와 블루큐브가 뭔지 제가 어떤 기준으로 영상 분석하는지 영상 보시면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자, 신성 델타테크는 앞서 한번 설명드렸지만, 자, 제 채널에서는 절대 안 빠지는 그룹이 LG 플러스 신성 델타테크도 LG로 들어갑니다. 예, LG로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들은 떨어지든 올라가든 제가 앞으로 주구장창 그냥 제 채널은 아, LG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야구팀 어느 팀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야구팀 쌍방울입니다. 여러분들 2부에서 뵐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EBITDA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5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4월 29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55,900원이었고요. 잠시 한 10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7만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55,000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94,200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LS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5종목이다. 그러면 5종목에 100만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10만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50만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TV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야구를 좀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저희 중학교에 야구 감독이 있었단 말이에요. 저희 집 근처에 야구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거기서 야구를 했거든요. 야구를 너무 잘해가지고 감독이 너 야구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했어요, 저한테. 근데 저희 부모님이 반대하셔가지고 야구를 못했는데, 아, 제가 야구선수 했으면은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도 가끔 해봅니다, 여러분들. 주가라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맨 처음에는 매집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는 상승이 나와요. 상승 이후에는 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뭐가 되냐? 하락이 돼요. 자, 매집은 누가 하죠? 세력이에요. 상승은 누가 하죠? 여기도 세력이에요. 분산은 누가 해요? 이 세력이 가진 물량을 개인들이 받는 거예요. 개인들이 받으니까 매집을 할 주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가는 어때요? 개인들에 의해서 떨어진단 말이에요. 왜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누군가는 10만 원에 들어가신 분도 있고 누군가는 14만 원에 들어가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또 누군가는 오늘 55,400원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어요. 각각 매수한 단가가 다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각자 파는 가격도 달라요. 그래서 시가총액이나 규모를 보면은 기관하고 개인하고 차이가 없거나 개인이 훨씬 더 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는 기준이 다 다른 거죠. 근데 기관 같은 경우는 어때요? 물량을 얘네들이 개인들은 개개인이 가지고 있지만 그 물량을 하나 가지고 있어서 200억, 300억을 하나의 증권사에서 가지고 있어서 그걸로 뭐래요? 드라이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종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면 매집, 상승, 분산, 하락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여기에서 매집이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상승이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분산이 나왔잖아요. 여기 블루큐브 떴죠, 여러분들. 블루큐브 뜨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다시 한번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매집이 나온단 말이에요. 매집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주봉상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떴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냐면 이 제 기술적 지표에서 제가 이걸 넣은 게 뭐가 있냐면 이 더블 화살표가 매집급 시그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게 나오면은 매집이 끝났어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 실패가 없어요. 그럼 목표가가 어디까지 가야 돼요, 여러분들? 목표가는 어디까지? 이렇게 블루큐브 뜰 때 팔면 돼요. 블루큐브가 뜰 때. 예. 그러니까 여기는 블루큐브가 안 떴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기에서 제가 매도 신호 드렸어요. 예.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매도 신호 드렸고, 예. 여기에서 블루큐브가 안 뜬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서 피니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즉 여기 이 자리도 뭐에? 매집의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돌파가 되면 어디가 돌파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가 돌파된다는 8만 원이 돌파된다라는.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혹시 신성델타테크 가지고 있으시면은 평단이 얼마인지 여기에 보내주세요. 010-3969-8354로 신성델타테크 상담이라고 남겨주시고 평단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신성델타테크 대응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 다 물려 있으실 경우, 그리고 혹시라도 매매가 따라갈 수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 신호 오늘 아까 오전에 드렸죠. 11시에 매수 신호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오늘 사셔도 돼요. 네, 사시고 매도 타이밍은 일단 제가 8만원까지 보고 있거든요. 8만원까지 같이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네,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분들은 제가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신성델타테크는 제가 지속적으로 케어하고 있는 종목이고, 앞서서 제가 지금 채널을 원래 두 개를 운영했었거든요, 여러분들. 구독자 여기 4,000명밖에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 다 신성델타테크잖아요. 신성델타테크 보이시죠? 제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는 귀신같이 맞췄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2,800개, 2,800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신성델타테크가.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신성델타테크는 거의 박사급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10월 말에서 11월 달에 분명히 올라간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꼭 잊지 마시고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복채 주셔야지. 복채는 뭘로 한다고 했어요? 좋아요. 그리고 댓글 좀 써주세요. 여러분들 댓글 감사합니다. 그냥 귀찮다 하면 감사 이렇게라도 써주고, 그냥 숫자 7 <laughs> 이렇게 써줘. 구독 이것도 좋아요. 여러분들 댓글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